안녕, 모모쌤이야. 한 주 동안 잘 지냈니? 선생님도 아주 바쁘게 바쁘게. 왜 바빠? <laughs> 편집하느라고 바빠. <laughs> 그래, 편집하느라고 좀 바쁘게 잘 지냈어? 그래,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진짜 원자는 무엇이다 라고 이제 딱 개념에 대해서 오늘은 확실히 가져가야 되는 시간인데, 어, 항상 하는, <laughs> 하기 전에 항상 하는 거 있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 고마워. 정말 정말 고마워. 그럼 오늘은 원자 그리고 분자까지 알아볼 텐데, 원자는 원소하고 뉘앙스가 약간, 약간 틀려. 원소, 원소, 원자, 원자. 즉 원소는 기본 성분이라고, 그러니까 추상적인 의미로 이름으로 얘기할 때, 그러니까 개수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름으로 얘기할 때 원소의 의미고, 원자는 입자의 개념이야. 즉 셀 수 있다는 얘기지. 원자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 여기까지는 똑같아. 기본 성분이다 라고 하면은 원소가 되는 거고, 기본 입자다, 그래서 셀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원자가 되는 거야. 그럼 분자는, 분자도 조금 이따 할 텐데, 분자는 이제 성질, 그 중간에 성질이란 말이 끼면 아, 이건 분자가 되는 거야. 원자는 개념의 성질이 아니라 그냥 기본, 기본 입자란 얘기고, 분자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인데 성질, 성질을 갖는 기본 입자다 그러면 분자가 되는 거야. 그래, 그럼 원자부터 그 특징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 텐데, 선생님이 원자 한 개를 <laughs> 그려볼게. 원자 한 개. 일단은 동그랗게 그리고 중간에 여기는 조금 지우고, 그래, 이렇게 동그랗고, 어, 그 안에 이렇게 또 동그란 게 하나 <laughs> 더 있네. 그리고 또 주변에 이렇게 전자들. 그래, 그 얘는 원자 핵인데, 일단 이 원자 모형에 대해서도 원자의 구조에 대해서도 알아볼 테지만, 원자는 음, 기본 입자로서 매우 작아. 우리 볼 수 있다 없다? 세포도 안 보이는데 원자가 어떻게 보이겠어요? 원자를 음, 우리가 수소 원자, 수소가 어, 나중에 다음 시간에 외울 테지만 수소가 넘버 원이야. 수헬리베 이렇게 다음 시간에 외울 거야. 수소가 첫 번째 제일 먼저인 원자거든. 그 수소를 백억 개를 쫙 백억 개를 쫙 깔아놓으면은 그게 일 센티미터, 백억 개를 쫙 깔아야지만 겨우 일 센티미터가 되는 그런 크기야. 아주 작은 거 알겠지? 그래, 이렇게 원자는 크기가 너무 작아서 맨눈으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지금 원자 모형을 그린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아까도 예, 그러니까 <laughs> 기본, 진짜 기본 개념이야. 처음 얘기했지만 쪼개지지 않는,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어, 말이 <laughs> 쪼개지지 않는 기본 입자를 우리는 원자라고 하는 거야. 꼭 기억해놔야 돼. 그럼 이제 원자의 구조에 대해서 공부할 텐데, 이 원자의 구조하기 전에 원자의 개념을 앞에서 우리가 음, 탈레스, 아리스토텔레스, 보일, 그리고 라부아지에 이렇게 네 명의 과학자로 이렇게 변천사를 배웠었어. 기억 안 나십니까? <laughs> 띠룽띠룽. 그래, 그거는 변천사고 이 원자의, 원자의 개념에 대해서 좀 상반된 개념을 갖고 있는 두 과학자가 있어. 이것도 예전에 되게 자주 출제됐거든. 그래, 한 분은, 한 분은 데모크리토스고, 데모, 데모, 데모를 잘 모르겠구나. <laughs> 그래, 데모크리토스라는 과학자고, 또 한 분은 음, 알 거야. 앞에 했으니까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가 사원소, 사원소설, 사원소 변환설, 서로 변환할 수도 있다라고 했지. 그거에 발맞춰서 쪼개고 쪼개면, 즉 원자란 것은 사라진다. 사라진다라고 그런 개념을 어, 주장한, 사, 주장한 사람이 아리스토텔레스고, 그에 반해서 데모크리토스는, 데모크리토스라는 과학자는 원자는 쪼개지고 쪼개지다가, 즉 어떤 입자가 남으면 그게 지금 원자겠지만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개념을 얘기했어.
그것을 데모크리토스의 입자설이라고도 하거든. 입자설. 즉 계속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입자가 남는다. 그래서 입자설이고, 그럼 아리스토텔레스는 연속해서 계속 쪼개면 사라진다. 사라집니다. 사라진다라고 얘기한 아리스토텔레스는 연속해서, 연속, 연속. 그럼 사라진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연속설이라고도 해. 지금은 누가 맞다? 데모크리토스의 입자설이 맞지. 그 입자가 지금의 원자의 개념이니까. 데모크리토스의 입자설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증거도 좀 알아야 되는데 한 두 가지만 얘기하자면, 먼저는 음, 풍선을, 풍선을 불고, 풍선을 이렇게 불었어요. 그럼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은 우리가 그냥 확인할 수 있을 거야. 계속 같은 크기로 그대로 있을까? 아니지. 다음날 되면 조금 더 줄어들어 있고, 또 다음날 되면 줄어들어 있고 줄어들지. 즉 그 이유가 그 풍선, 풍선도 그 사이사이에 나갈 수 있는 즉 구멍 같은 것이 있을 거야. 그 구멍에 자세히 보면, 우리 요새 현미경 발달했잖아. 자세히 보면은 그 사이사이에 조그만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들로 그 안에 있는 기체 입자가, 입자가 빠져 나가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입자로 되어 있다, 입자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두 번째는 뭐 금속박이나, 우리 금속박 어디서 봤을까? 아, 고급 요리 먹고 싶다. <laughs> 고급 요리에 금속박 이렇게 가루 뿌리잖아. 너무 많이 뿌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주 얇게, 아주 얇게 <laughs> 피지. <laughs> 그거나 또는 비눗방울. 우리가 어, 아기들 좋아하는 비눗방울 후 불면은 비눗방울 방글방글방글방글 이렇게 생기잖아. 그것을 음, 비, 비눗방울이나 금속박을 무한히 아주 얇게 얇게 만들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왜? 그것도 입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입자 이하의 크기로 줄어들 수, 얇아질 수, 얇아질 수 없다는 얘기야. 얇아질 수 없기 때문에 더 얇게 하려고 하면은 이게 끊어져서 비눗방울은 퐁 터지고 금속박도 끊어지게 되는 거야. 이런 증거들도 기억해 놔야 돼. 그래, 이렇게 데모크리토스와 아리스토텔레스가 생각한 지금 원자의 기본 개념, 개념을 어떻게 생각했는지도 알아봤고, 그럼 이제 원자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볼까? 이렇게 원자는 원자 모형이야. 안 보인다 그랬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즉 모형을 대신 이렇게 둥근, 둥근 모양으로 대신 음, 이해를 돕고자 공부를 하는 건데, 즉 원자는 기본 요 안에 있는 것을 우리는 요 안에 있는 것을 원자핵이라고 하고, 원자핵으로 되어 있고 원자핵, 그리고 그 주위에 선생님 지금 동그랗게 네 개만 했네. 이렇게 마이너스로 표시되어 있는 전자로 구성되어 있어. 뭐하고 뭐로 구성되어 있다? 원자핵과 전자로 구성되어 있고, 그 나머지는, 나머지는 빈 공간이다. 지금 데모크리토스 얘기하면서 빈 공간 얘기했지? 원자 자체가, 원자 자체가 대부분은 다 빈 공간이야. 즉 원자핵과 전자 빼고는 이 전부 다 빈 공간, 빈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원자의 구조야. 그래, 그 원자 핵의 특징은 얘는 전기적 성질을 띠는데 원자핵과 전자는 전기적 성질을 갖고 있어. 즉 원자에는 플러스, 여기 아래다가 플러스라고 쓰자. 플러스의 전기적 성질을 갖고 있고, 그럼 전자는, 전자는 마이너스겠지. 이렇게 마이너스 전기적 성질을 띠고 있는데, 이제 또 여기서 중요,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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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laughs> 여기서 중요. 즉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이 원자는, 원자 자체는 그 원자 핵과 전자의 개수가 같게 태어나. 그렇기 때문에 원자는 전기적 성질이 중성이야. 중성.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같기 때문에 서로 상쇄돼서 전기적 성질이 중성, 즉 제로라고 해야 돼. 중성이야. 이거 진짜 중요한 개념이야. 기억하자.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으로는 원자는 이 원자핵에, 원자핵의 전하량이 달라서 원자핵의 전하량이 달라지면 중성을 만들고자 전자의 전하량도 같이 달라지겠지. 어쨌든 이 원자핵의 전하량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원자들 서로 음, 수소도 있고 헬륨도 있고 나트륨도 있고, 즉 이렇게 즉 여러 가지 원자로 구분되는 이유가 원자핵의 전하량이 다 다르기 때문이야. 다 달라서 서로 다른 원자가 된다는 거. 이것도 기억해 두자.
아까 선생님이 지금 대부분은 빈 공간이라고 했잖아. 이 하나의 원자의 크기를, 이 원자의 크기를 축구장으로 비교를 하면, 이 원자를 축구장으로 비교하면 그 안에 있는 원자 핵은 얼마의 크기를 가질까? 얼마, 어느 정도의 크기를 가질까? 요만한 탁구공. 이만한 축구장에 요만한 탁구공의 크기뿐이 안 돼. 그만큼 원자핵도 작지. 그 원자핵을 탁구공에 비유했으면은 우리 전자는 얼마의 크기 정도의, <laughs> 얼마의 크기 정도를 가질까? 먼지. 축구장에 있는 먼지. <laughs> 그만큼 작은 거야. 그러니까 대부분은 무엇으로 되어 있다? 대부분은 빈 공간으로 되어 있다는 거. 이 크기를 비교하는 것도 기억해 두자. 돌턴이란 과학자가 원자설을 주장하면서 네 가지, 원자는 이렇다라고 네 가지를 주장을 했거든. 첫 번째, 일 항이 원자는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다. 두 번째, 같은, 같은 원자면 그 모양과 질량이 같고 다른 원자끼리는 모양과 질량이 다르다 라고 얘기했고, 세 번째, 원자는 새로 생기거나 사라지지 않는다 라고 얘기했고, 네 번째는 원자는 일정한 개수비를 만들어서 새로운 물질, 즉 우리 물을 만들려면은 수소 두 개랑 산소 하나잖아. 그것처럼 즉 일정한 개수비로 즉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나중에 배우겠지만 일 항부터 삼 항은 좀 수정돼야 돼. 그래, 그것은 나중에 얘기하고, 이렇게 돌턴의 원자설로, 즉 원자란 하나의 입자라고 얘기했잖아. 즉 물질이 입자로 이루어져 있다. 눈에 보이진 않아도 이 공기도 입자로 이루어져 있는 거야. 이 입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증거가 되는 현상이 어, 물하고 에탄올, 즉 액체끼리 섞었어. 액체끼리 섞었으니까 어, 그 부피가 물을 오십 밀리리터, 에탄올도 오십 밀리리터 같이 섞으면 그럼 딱 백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백이 안 돼. 서로, 즉, 음, 뭐 생각하면 될까? 우리 큰 콩에, 어, 완두콩 같은 것에 어, 좁쌀 같은 거, 작은 좁쌀 같은 거 막 넣으면은 그 사이사이로 좁쌀이 들어가서 부피가 원래 부피보다 작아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거야.
그것처럼 물하고 에탄올도 그 안은 입자로 되어 있고 빈 공간도 있기 때문에 그 부피가 오십, 오십 섞었다고 해서 딱 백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한 뭐 구십팔? 조금 줄어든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거든. 이렇게 물질은 입자로 되어 있다는 증거도 기억해 두자. 선생님이 원자 모형을 그릴 텐데 한 세 개만, 음, 이해를 돕고자 세 개만 한번 연습해 보자. 일단 원자 모형, 원자의 큰, 그치? <laughs> 동그라미 먼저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원자핵, 원자핵의 플러스가, 이 원자핵은 플러스 전하량을 갖는다고 했잖아. 즉 플러스 일, 즉 원자핵이 플러스 일이야. 전하량이 일이면 이게 바로 뒤에 배울 우리가 원소의 주기율표에서 이제 원소의 주기율표를 외울 텐데 일 번부터 한 이십 번까지는 외워야 되거든. 이 일 번이 즉 원자 번호 일 번이 되는 거야. 일 번. 그래. 즉 이렇게 원자핵을 하나 갖고 있으면 즉 전자도 몇 개? 하나를 가져야지만 원자가 되는 거야. 그래야지만 즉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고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마이너스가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기 때문에 전기적으로 중성을 이룰 수 있다고 했어. 그래서 얘는 일 번, 즉 수소가 되는 거고, 수소, 즉 수소는 원소기호 H라고 쓴다. 그럼 다시 한번 연습해 볼까? 즉 이렇게 플러스 삼이야. 즉 플러스 삼은 원자 번호 세 번째 리튬을 얘기해. 리튬. 우리가 리튬 배터리 들어봤을 거야. 그럼 전자도 몇 개를 그려넣어야 될까? 그치? 세 개. 이렇게 세 개가 있고, 그래서 전기적으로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개수가 세 개. 그래서 마이너스 전하량도 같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전기적으로 중성이 된다는 거. 원자 번호 삼 번은 리튬. 리튬이고 엘아이라고 써. 이건 다음 시간에 외우기로 하자. 이번에는 원자 번호 팔 번. 팔 번이면 원자핵이 플러스 팔이라고 쓰면 되겠지? 플러스 팔이고, 그럼 그 주위에 전자도 몇 개? 그치? 여덟 개 그려놓으면 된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여덟 개 그려놓으면 되고, 이것은 우리 산소. 산소는 몇 번 나왔는데 원소기호 오지. 오, 오, <laughs> 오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네. 이렇게 원자 모형으로 우리가 조금 더 이해를 돕고자 원자 모형으로 나타내면서 원자의 구조를 배우는 거야. 이번에는 분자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자. 분자는 독립적으로 입자들이 결합되어서 성질을 갖는 가장 작은 입자, 가장 작은 입자, 그것을 우리는 분자라고 얘기해. 그래, 분자는 즉 우리 물로 설명하면 될 거야. 물, 즉 에이치 투 오. 얘를 그림으로 그리면, 그림으로 그리면 즉 수소, 얘는 산소, 산소 하나에 즉 수소가 이렇게 붙어 있는 요 모양은 아까는 원자 모형이잖아. 이제 얘네들은 분자야. 이것은 분자. 그러니까 얘는 분자 모형이 되겠지. 분자 모형은 즉 여러 개의 입자들이, 여러 개의 원자들이, 원자들이 결합해서 새로운 성질, 여기 성질을 갖는, 성질을 갖는 가장 작은 입자가 되면 그것은 이제 분자라고 얘기해. 그러니까 성질이란 말을 착안점으로 잘 기억해 두자. 그래, 요렇게 즉 분자는, 그럼 분자의 특징도 알아야겠지. 분자는 성질을 가진 가장 작은 입자로서, 즉 입자가 얘가 지금 이렇게 어, 수소 두 개랑 수소 두 개랑 산소 하나로 결합되어 있는 게 물인데 서로 떨어졌어. 분해되면, 분해되면 즉 어떻게 떨어져? 여기가 이렇게 두 개가 떨어지고 산소도 이렇게 떨어지면은, 떨어져 있으면 더 이상 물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제 물이 아닌 거지. 떨어지면 성질을 잃어버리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선생님이 얘는 수소, 얘는 산소, 수소와 산소가 결합해서 몇 대 몇의 비율? 여기 적혀 있네요. 여기. 어, 여기 안 적혀 있는데요. 항상 일은 눈에 안 보이지만 있는 거야. 생략된 거야. 그래, 이 대 일의 비율로, 이 대 일의 비율로, 이 대 일 수소와 산소가 이 대 일의 비율로 물을 만들어냈는데, 그럼 수소하고 산소가 결합하면은 다 물일까? 또 그것은 아니라는 거지. 중요.
즉 에이치 투 오 투라는 화학식도 있어. 이런 화합물도 있는데 에이치 투 오 투는 뭘까요? 과산화수소라고 해. 과산화수소. 우리 귀 소독할 때 과산화수소로 소독하잖아. 그럼 거품이 뽀글뽀글뽀글, 그게 산소의 기포가 뽀글뽀글뽀글 이런 거거든. 그래, 과산화수소가 돼. 같은 종류의 원자로 결합되고 있다고 해도 그 개수비에 따라서 다른, 전혀 다른 화합물이 만들어진다는 것도 기억해 두자. 이런 분자들은 원자보다 적을까 많을까? 당연히 많겠지. 아주 많을 거야. 원자는 우리가 한 백이십여 가지만 알아두면 되는데 그 백이십여 가지가 어떻게 결합하느냐에 따라서 새로운 화합물이 막 만들어내니까 분자의 종류는 원자보다 훨씬 많다는 거, 이것까지 알아두자. 이렇게 오늘 원자와 분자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음, 조그만 게 안 보이지만 좀 이렇게 알아가니까 화학도 참 재밌지? 그래, 오늘도 영상 보면서 공부하느라고 정말 정말 수고 많았어. 그래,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원소기호로 만나기로 하자. 그럼 남은 하루 신나게 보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